오늘은 최근에는 이제 성격장애에 대한 얘기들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격장애 중에서 가장 마지막 10번째 조현형 성격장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혹시 조현병이라고 들어보신 분 있나요? 없나요?
모르겠어요. 예.
정신분열증이라고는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과거에는 이제 정신분열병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병의 어감이 너무 좋지 않고 한번 이렇게 병명을 받은 분들이 이제 낙인을 찍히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서 최근에는 그냥 병명이 바뀌었어요. 조현병이라고. 그래서 과거에는 이것도 분열형 성격장애라고 얘기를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바뀐 병명에 따라서 조현형 성격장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분들 가끔 주변에 있을 거예요. 전혀 딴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은 사람들. 외개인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든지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든지 초능력이나 텔레파시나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요. 실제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믿음이 좀 강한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조현형 성격장애라는 거는 심하지 않은 조현병의 증상이, 조현병이라고 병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런 성향이 성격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인격장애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현병이라는 거는 크게 세 가지를 특징으로 해요. 첫 번째는 이제 망상인데요. 뭔가 피해망상이라든지 과대망상이라든지 나는 슈퍼맨이야. 내지는 사람들이 자꾸 나를 쫓아댕겨. FBI가 자꾸만 내 뒤를 추적하고 있어. 이런 식의 이제 생각을 하는 것들을 말하고요. 환각이라는 거는 가장 흔한 건 이제 환청이에요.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쓰레기 주워, 이런 소리가 자기 귀에만 이제 들리는 그런 거고요. 혹은 이제 귀신이 자꾸 자기를 따라다닌다든지 그런 환각을 느끼게 되죠. 또 하나의 특징이 이제 와해된 언어예요. 말을 하는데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 앞뒤가 맞지가 않고 문장 단어도 적절하지 않은 이런 지리멸렬한 그런 언어들을 특징으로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조현병이라고 하는데, 조현성 성격장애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이런 증상들도 좀 나타날 수가 있고요. 완전히 와해되지는 않았지만은 잠깐 좀 엉뚱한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은 그런 특징들을 보이게 됩니다. 성격장애의 유형 중에서는 A군에 속하고요. A군은 우리가 기형이라고 불러요. 편집성 성격장애는 끊임없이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흔하게 우리가 이제 의부증이나 의처증 같은 거를 얘기를 하죠. 조현성 성격장애라는 거는 자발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디 산속에서 아무도 만나지 않고 그냥 혼자만 있는 은둔형 외톨이라든지 히키코모리라든지 그런 형태고요. 오늘 얘기해드릴 조현형 성격장애는 4차원에 뭔가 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유병률이 한 3% 정도에 이른다 그래요. 100명 중에 3명 정도가 이런 성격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죠, 생각보다. 여린 X증후군이라는 그런 유전자 질환을 가진 여성분들한테 좀 잘 발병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실제로 조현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의 어떤 친척 중에서도 좀 잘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성격장애 중에서도 가장 유전성이 좀 높다고 알려져 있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유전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의 차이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데, 일란성 쌍둥이의 일치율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환경적인 요소보다는 유전적인 요소가 좀 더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현성 성격장애도 일란성 쌍둥이들한테 한 33% 정도 일치한다 그러고요. 이란성에는 한 4% 정도에서 어느 정도 유전적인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진단 기준은 총 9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9가지 항목 중에서 5가지 이상이 해당이 되면은 조현형 성격장애라고 하고요. 한번 여기 계시는 분들도 혹시 난지 혹은 내 주변에 가까운 누군가 하고 좀 일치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관계를 염려해요. 누군가가 자꾸 나를 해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나를 버리려고 한다든지 이런 생각들을 기본적으로 좀 갖고 있고요. 관계, 이게 망상까지 번져 있지는 않은 형태를 이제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문화적 규범에 맞지 않는 기이한 믿음이나 마술적 사고를 갖고 있어요. 나한테 텔레파시가 있다든지, 나는 사람들의 생각이 자꾸 나한테 읽혀진다든지, 아니면 형광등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것만 보고도 하늘에서 뭔가 나한테 메시지를 주고 있어, 이런 메시지를 읽는다든지, 그런 것들을 뜻하고요. 뭔가 이렇게 외계인이나 아니면 뭔가 좀 특이한 그런 현상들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신체적인 착각을 포함한 이상지각을 경험을 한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오른손이 수박만 해진다고 느낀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내 다리가 로봇 다리로 변했다고 느낀다든지, 실제로 이제 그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번째로는 기이한 생각이나 말을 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좀 비논리적인, 뭔가 좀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경향들이 있고요. 다섯 번째는 깊은 의심이나 망상적인 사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 나를 해칠지 몰라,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여섯 번째로는 기이하고 특이한 행동이나 외향을 지녀요. 이 사람들은 타인들의 시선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타인들의 평가에도 별로 영향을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반바지를 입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자동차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차는 굴러만 다니면 될 뿐이에요. 세차 같은 거 굳이 할 필요 있나, 굴러다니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래서 세차를 한 번도 안 한다든지 그러기도 하고요. 옷도 뭔가 마술사처럼 이렇게 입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수염을 길게 기르고 이렇게 도인처럼 하고 다닌다든지, 그런 분들 중에서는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부적절하거나 메마른 정동이에요. 우리 뭔가 이렇게 웃긴 얘기하면 막 서로 웃잖아요. 누가 아파하면은 되게 막 안쓰러워하고 슬퍼하잖아요. 근데 그런 좀 일반적인 그런 감각, 감정들이 좀 결여되어 있는 그런 특징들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래서 타인들과의 어떤 관계 맺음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타인들이 나를 좋아하던 말든 그런 거하고 별로 관계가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직계 가족이나 친한 친구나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과도한 사회적인 불안을 띠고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 나라가 언제 망할지 몰라, 이 건물이 언제 무너질지 몰라, 다리가 무너질지도 몰라, 이런 식의 그런 사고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있고요. 북한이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 항상 이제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해서 이런 9가지 항목 중에서 이제 5가지 이상에 해당이 되면은 조현형 성격장애라고 진단을 하게 되고요. 이런 특징들이 조현병이나 우울증이나 어떤 조증이나 자폐증에 의한 병적인 거에 의하지 않고 그냥 일관되게 인생 전반에 걸쳐서 나타날 때 우리가 이제 성격장애라고 진단을 하게 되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마술적 사고예요.
초자연적인 현상에 몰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뭔가 초능력을 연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외계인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을 연구한다든지 또 자신한테 예지력이나 독심술이나 이런 초능력이 있다고 믿는 경향들이 있고요. 자기를 어떤 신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종교의 뭐 우두머리가 된다든지 아니면 이분들이 뭐 이런 뭐 점성가나 뭐 이런 주술사나 이런 형태의 그런 직종을 갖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이 관계가 결여되어 있어요. 별로 타인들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데 아예 관심이 없어요. 타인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우리 타인들을 잘 보이기 위해서 뭔가 옷도 신경 쓰고 외모도 좀 신경 쓰고 하잖아요. 근데 거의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특히나 이제 관계 형성하는 능력 자체가 좀 부족해요. 친밀함에 대한 욕구가 많이 감소되어 있고 자기만의 스타일이나 자기만의 세계를 추구를 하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my pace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함께 일을 하더라도 타인들하고 보조를 맞춰서 일하는 게 어렵고요. 그냥 자기가 내키면 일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뭐 훌쩍 떠난다든지 이런 형태를 좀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괴상한 옷차림을 하거나 기행을 일삼거나 나는 항상 뭐 아침 7시면 벌레를 한 마리씩 먹어야 돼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 관습에 대해서도 좀 부주의하고요. 어디 초상집에 갔으면 우리 같이 뭐 이렇게 애도를 하고 이러는데 가가지고는 뭔가 좀 다른 독특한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상당히 직관적이에요. 자, 우리가 직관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이거를 뭔가 내가 논리를 통해서 추론을 해가지고 아는 것도 아니고요, 뭔가 그동안 경험이 쌓여가지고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문득 예지처럼, 뭔가 계시처럼 이렇게 문득 알아차려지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직관이라고 하는데, 이분들한테 상당히 그런 직관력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예지력이나 그런 미래에 대한 예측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기묘하고 독창적인 그런 사고체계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상식에 얽매이지 않고 계속 새롭게 뭔가 창의적인 것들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 현대사회에서 좀 창의력이 요구되는 그런 직종에서 어떤 면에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외면적인 세계들보다는 정신적인 세계에 훨씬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정신과 의사가 된다든지 뭔가 이런 종교 성직자가 된다든지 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실제로 최근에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게 있는데 이분들의 뇌를 관찰을 해보니까 어떤 이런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면서 일반 사람들의 뇌와 이 사람들의 이제 뇌를 관찰을 해봤더니 다른 사람들은 별로 이렇게 재밌어 하거나 관심을 나타내지 않는 특이한 지점에서도요, 이분들은 상당한 호기심과 상당한 즐거움을 이제 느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뇌의 활동이요, 실제로 상당히 활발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은 뭐 그냥 별 생각 없는 것 같죠. 이 사람들의 머리는 정말 비상하게 계속해서 뭔가 번뜩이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칼 융이라는 분 아시나요?
일단은 정신분석 하면은 우리 프로이트 떠올리죠. 프로이트의 이제 수제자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근데 또 독특한 자기만의 이제 분석 심리학이라는 체계를 연구를 해내신 분이에요. 그래서 심리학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거의 뭐 이렇게 아주 심리학의 거장으로 여기는 분들인데요. 젊어서는 이분이 오컬트나 심리현상에 많이 심취해 있었다 그래요. 이분이 분열형 성격장애인지에 대해서는 좀 분분하지만은 분열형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데는 사람들이 많이 동의를 하고 있고요. 학위 논문도 빙의에 대한, 귀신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학위 논문을 했다 그러고요. 실제로 상당히 많이 환청에 좀 시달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창안한 아주 독특한 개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집단 무의식이에요. 우리 사람한테는 의식이 있고 무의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의식적으로 알지 못하는 나만의 무의식 세계. 근데 이 무의식 세계 중에서 사람이라면 공유되어 있는 집단 무의식이라는 게 있다는 거를 처음으로 이렇게 창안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동시성의 개념을 창립을 하셨어요. 동시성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지금 현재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들은 뭔가 연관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가령 예를 들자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랬다 그래요. 내가 화장실 문을 열려고 하는데 갑자기 밖에서 경적 소리가 빵 하고 울려요. 그러면 우리 별로 신경 쓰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문을 열려고 하는데 빵 했다는 건 나한테 지금 경고를 하는 거야. 내가 이 문을 열었다가 뭔가 사고가 날지도 모르는 걸 나를 알려주는 거니까 잠깐 10분 있다가 내가 문을 열어야지. 이런 식의 이제 사고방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분이 유명해진 거는요, 그렇게 독특하고 독창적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밝혀낸 이론들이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고 객관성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심리학의 아주 큰 분야를 이제 개척을 해낼 수가 있었죠. 자기 위주로 행동을 해요, 이분들이. 그 다음에 대인관계나 의사소통에 좀 문제가 있어요. 자기 나름의 언어를 사용을 하고 자기 나름의 사고방식대로 남들이 알아듣기 힘든 그런 말들을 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는데, 이런 특징들이 아스퍼거라고 하는 자폐증의 특징하고 좀 비슷해서 사람들이 아스퍼거 증후군과 좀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근데 큰 특징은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은 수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이분법적이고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이런 사고가 발달이 돼 있고 아주 관찰적이고 객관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스퍼거 증후군입니다. 해서 사물을 좀 해부학적으로 아니면 수학적으로 이렇게 보는 경향들이 있는데, 조현형 인격장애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은 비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좀 초월적인 현상이나 뭔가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런 현상에 대한 믿음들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음과 양 중에서 이분들은요, 생각이 미래로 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현재 현실에 있지 않고 뭔가 먼 미래에 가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 사상의학에서는 태양인들의 성정하고 상당히 유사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인들을 나타내는 상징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천시예요. 하늘의 때, 문득 왜 제갈공명이 하늘의 때를 보면서 이제 동남풍이 불 테니까는 배를 묶어두고 자 불화살을 준비하세요. 근데 사람들이 다 믿는 무슨 동남풍 지금 이 계절에. 근데 갑자기 이제 바람이 불고 했다는 그런 이야기처럼 뭔가 문득 자연의 변화라든지 세상의 흐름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알아차려지는 그런 능력들을 태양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런 얘기하면은 주식이 내일은 폭락할 테니까 돈 다 빼. 누가 와가지고 갑자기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뭔 엉뚱한 얘기야. 그럴 텐데 이분들한테는 이제 그게 그냥 문득 알아차려지고 어떤 면에선 그런 게 좀 잘 맞아떨어지기도 한다고 얘기를 해요. 또 하나의 특징이 이제 교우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교우는 벗을 사귄다는 벗우자가 아니라 우연히 만나다는 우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아주 쉽게 사귀어요. 어느 자리든 이제 아, 안녕하세요 <laughs> 하면서 사귀는데 이분들한테 사람 사귐이라는 건 뭔가 일을 만들기 위해서, 일이 되나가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의 관계가 오래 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유명한 일화로 이제 태양인으로 알려진 이재만 선생님이 산에 가다가 산도적을 만났어요. 산도적을 만나가지고는 막 이제 목에 칼을 들이대면서 있는 거 다 내놔라 그랬는데 그 순간에 아, 내가 이런 사람인데요 하면서 그 산도적을 사귀어가지고 그런 위기를 모면했다는 그런 일화도 나오는데요. 그렇게 우연히 만난 사람들하고 쉽게 좀 융화가 되기도 하는데 실제로 사람들하고 관계 맺음 어떤 그런 융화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 순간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발달하는 재주고요. 한 10년을 사귀었어도 갑자기 획 돌아서면서 전혀 나몰라라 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의 사귐하고는 좀 많이 다르고요. 이분들이 이제 가지기 쉬운, 태양인들이 가지기 쉬운 마음 중에 하나가 절심이에요. 내가 문득 무언가를 알아차렸어요. 가령 건물이 무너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지는 이제 내가 점을 쳐요. 너 남편하고 헤어져야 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뭐 쉽게 믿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절심이라는 거는 과장되게 너무나 과격하게 말을 해서 그 사람을 이제 협박하듯이 말을 하는 거. 너 당장 이거 하지 않으면 넌 내일 당장 큰일 나. 네 가족 중에서 누군가가 죽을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문득 알아차려진 거를 사람들한테 설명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양인들이 좀 꾸준하게 실천해 나가야 될 게 이제 방약이라는 건데요. 자기가 생각한 것들을 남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좀 잘 요약해가지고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능력이고요. 이런 방약을 잘 갖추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칼 융처럼 아주 대단한 어떤 독창적인 학문 분야를 개발을 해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이제 벌심이에요. 사람들이 자기 말을 안 듣고 따르질 않으니까 폭력을 행사해서라도 아주 과격하게 체벌을 해서라도 사람들이 자기 뜻을 따르도록 만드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기가 쉽고요. 그래서 일화로는 이제 갑자기 건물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아요. 야, 건물 무너져 내릴지 몰라. 자다가 깨가지고는 식구들을 다 깨워가지고 빨리 뛰쳐나가자 하는데 믿겠어요? 안 믿죠. 안 믿으니까 두드려 패서라도 빨리 나오란 말이야 하는 그런 게 이제 벌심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러고 나서 밖으로 나왔더니 뭐 건물이 와르르 무너졌다는 그런 일화도 있고요. 근데 평상시에 이 사람이 그런 독특한 세계를 사람들이 잘 믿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믿게 만들기 위해서 행검이라는 걸 하도록 권유를 하는데, 행검이라는 건 자기 스스로 계속 꾸준히 무언가를 실천을 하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사람들이 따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역사 속의 태양인들을 보면은 유명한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사상의학을 창시하신 이제마 선생님이에요. 이제마 선생님이 쓴 동의수세보원을 보면은 좀 전에 봤듯이 천시, 교우, 방약, 행검 이런 단어 들어보셨나요?
그 시대에도 잘 쓰지 않는 단어들이었어요. 근데 그분만의 어떤 독특한 사고를 독특한 단어로 가지고는 표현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 동의수세보원이 정말로 뜻하는 게 뭔지를 사람들이 알기가 많이 어려웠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인데요. 이분도 군대에 있을 시절에 상당히 좀 독특했다 그래요. 어떤 식으로 이제 독특했냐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떤 그런 작전을 짜잖아요. 이렇게 쭉 작전을 짜다가 작전도를 짜놓으면 한번 쓱 보면서 다시 다 지우고는 다시 새로 작전도를 짰다 그래요. 근데 그게 그 상황에 참 기가 막히게 잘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6.25 남침이 있기 1년 전에 북한이 침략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는 빨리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아무도 믿지 않았는데 실제로 1년 뒤에 6.25 남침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상당히 아까 얘기했던 그런 벌심들, 사람들이 자기 뜻을 따르지 않으면 아주 과격하게 숙청을 하다든지 그런 행동들도 많이 보였었죠. 그래서 이 조현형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요, 사람들하고 이 세상에서 어울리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성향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몇 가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너무 이런 고차원적인, 4차원적인 세계가 있기 때문에 현실에 좀 땅을 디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인 활동들을 하는 게 이 사람들의 균형을 잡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원예를 한다든지 요리 같은 취미를 갖는다든지 애완동물을 키운다든지 이렇게 실제로 뭔가 현실에서 접할 수 있는 이런 취미 활동을 갖는 게 좋고요. 일상생활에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서 이런 생활들을 좀 스스로 꾸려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남의 기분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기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을 하지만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속상하거나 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행동을 하다 보면 고립되어서 별종 취급을 당하게 되고, 아무리 독창적이고 좋은 아이디어를 내더라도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받기가 쉽죠. 그래서 평소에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잘 확보를 해놓으면은 그런 것들을 나중에는 이제 좀 자기 뜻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현실성이 없다 보니까 잘 가다가도 어느 순간 이렇게 확 꼬꾸라지는 그런 삶을 겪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일생에 한두 번 정도 아주 깊은 터널에 빠지게 되는데, 그런 터널을 빠져나올 때는 새로운 환경을 만드는 게 도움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아예 외부와 접촉을 끊고 차단을 하고 뭔가 이렇게 은둔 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파산 선고를 내리고 새롭게 출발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이민을 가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출발을 하게 되면은 또 거기에서 이제 어떤 독창적인 그런 행동들이 또 이렇게 빛을 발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누구 좀 떠오르는 분이 있나요? 이런 설명을 들어보니까. 네, 만약에 있으시다면은요, 그분들하고 같이 잘 지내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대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분들은요, 정말 뛰어난 아이디어맨이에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뭐 100개를 내면 100개가 다 좋을 수는 없지만은 이 사람들이 내는 100개의 아이디어 중에서는 정말로 뛰어난 몇 개의 아이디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걸로 인해서 갑자기 비약적으로 업무의 효율성을 발전시키기도 하고 회사에서는 뭔가 이렇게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을 해나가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분들은 워낙에 my pace예요. 막 닥달하거나 압력을 가하면 오히려 과대 피해망상에 빠진다든지 오히려 좀 망가지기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 나름대로 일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도와주는 게 좋고요. 그냥 자유롭게 일하고 자유롭게 출퇴근하고 이런 환경을 놔줄 때 그런 독창성이 훨씬 더 잘 발휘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이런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사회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코디네이터 역할을 누군가가 옆에 붙어가지고 하게 되면은요, 정말 놀라운 성취를 이뤄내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일상적인 문제를 처리하기가 되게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옆에서 좀 도와주고 이분들이 가지게 되는 독창적인 사고방식이 실제로 사람들한테 설득력을 나타낼 수 있고 현실에서 이루어져 나갈 수 있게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다면은 상당히 어떤 뛰어난 새로운 어떤 그런 사업들을 펼쳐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조현형 성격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이분들이요, 현실의 땅이 현실에 디뎌지지 않았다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해요. 너무나 멀리 가 있어요. 남들보다 한두 걸음 앞서서 걸으면은 되게 선구자가 될 수 있지만은 다섯 걸음 이상 앞서서 걷게 되면은 그 누구도 미친 사람 취급을 하고 그런 거를 잘 인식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좀 현실의 땅을 딛고 사람들하고 좀 소통을 하고 교류를 하는데 조금 더 에너지를 쓴다 그러면은 상당히 놀라운 혁신적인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